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 바로 쉐보레 스파크 차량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스파크 제가 전번 영상에도 준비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도 스파크 차량을 준비하게 된 이유, 일단 경제적인 면 그리고 효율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하고 뛰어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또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파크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이제 이 스파크 차량 정보들을 확인하러 가실게요.
I don't want you, it's time for you to go. Oh, you. I had enough. I don't want you, it's time for you to go.
자, 방금 이 스파크 차량 외관적인 상태 영상으로 한번 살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차량 정보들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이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2년식입니다. 또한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1년 10월 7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어요. 또한 차량의 등급 LS 기본형 등급이고요. 보신 바와 같이 색상, 브라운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차량의 주행거리 약 16만 킬로 정도 운행하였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성능점검표 띄워드릴게요. 자, 이렇게 성능점검표 확인해 보셨고 이제 저랑 외관적인 상태 어떤지 이동하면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실게요. 자, 우선 스파크 차량 전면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선 전면 라이트 조수석 쪽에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한 마디 정도 이렇게 조금 스크래치가 좀 있고요. 운전석 쪽은 스크래치 없이 멀쩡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운전석 쪽 앞범퍼 상태 양호하고요. 조수석 쪽에는 약간 조금 쓸린 부분, 그리고 본네트 쪽 지금 본네트에는 크게 뭐 스크래치나 좀 돌튀김은 따로 없는 차량이네요. 본네트 상태 깔끔합니다. 타이어는 지금 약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 휠은 지금 13인치 사즈 휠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깔끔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휠 지금 스크래치도 크게 없고 뭐 당연히 굴절도 없겠죠. 이 정도 상태 양호하고요. 사이드미러 커버 이거 약간씩 생활기스는 좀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는 지금 조금 상태가 조금 양호하진 않아요. 아무래도 여기 밑에 약간 좀 까진 부분도 있고 지금 뭐 조금씩 뭐 문콕 정도는 어느 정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상태 앞타이어랑 동일하게 이 정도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이 부분이 약간 좀 데미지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도 조금 데미지가 많이 있어요. 뒷범퍼는 조금 어느 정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뒷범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상태가 좀 양호하진 않습니다. 뒷범퍼 한번 확인했고, 뒤에 테일 램프 따로 깨진 부분 없이 상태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 등급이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랑 후방 센서는 따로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상태. 트렁크 깨끗한 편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경차다 보니까 트렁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한 두 박스, 두 박스 반 정도 이렇게 박스는 좀 이렇게 이 정도 공간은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이제 2열 시트가 이제 앞으로 폴딩이 되는 차량이죠. 네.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 한번 볼게요. 이쪽 큰 문제점들 없고 생활기스 정도 있는 차량 같네요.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는 약간 떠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한번 다시 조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휀다 쪽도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아무래도 전체적인 외관적인 컨디션은 약간 B급 정도 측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금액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저희가 측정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영상 꼭 마저 지켜봐 주시고요. 이제 차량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상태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파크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우선 엔진룸 안쪽 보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엔진룸 세척은 한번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엔진 세척 완료가 되었고요. 우선 제일 왼쪽 냉각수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양 적당하게 지금 들어가 있는 차고요. 상태도 지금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바로 밑에는 이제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양이 지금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바로 밑에는 이제 워셔액 주입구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룸, 엔진 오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엔진 오일은 조금만 타시다가 교환 한번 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캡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엔진 오일캡은 지금 뭐 따로 큰 슬러지 없이 이 정도 상태면 엔진 안쪽은 양호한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쪽에는 에어 필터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위에 배터리는 따로 한번 교환을 하신 것 같은데 상태는 지금 뭐 깨끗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어요. 방전 나는 일도 없었고 뭐 배터리 상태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브레이크 오일 한번 확인해 볼 텐데 브레이크 오일도 양도 아직 정말 지금 요 끝까지 많이 차 있고요. 상태도 투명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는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자, 이렇게 이 차량 제가 엔진룸 한번 구성 안내를 도와드렸으니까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 아무래도 기본 등급이기 때문에 그렇게 옵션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좀 전차주분께서 뭐 따로 추가적인 옵션을 좀 장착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파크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옵션이 LS, 이제 차 등급이 LS 등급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옵션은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이제 에어컨도 수동 에어컨이고 핸들 리모컨도 따로 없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내비게이션이랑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기본적으로 따로 추가로 옵션을 장착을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자, 일단 핸들은 이제 가장 기본 핸들이고 이제 핸들 커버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실제 주행거리 16만 641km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이드미러 이제 조작하는 것도 이렇게 수동으로 다 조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내비게이션은 이제 지니 내비게이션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 바로 앞쪽에 이 부분 하이패스, 사제 하이패스 이제 단말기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방향제까지, 방향제 향 진짜 좋아요. <laughs> 이거 그냥 달아놓고 바로 밑에 이제 비상 점멸등 확인하셨고, 이제 바로 이제 디스플레이, 이제 라디오랑 AUX 꽂을 수 있는 부분만 확인이 되고 있네요. CD 룸은 따로 없습니다. CD 플레이어는. 그리고 바로 하단부 보시면 에어컨 히터 수동 공조기예요. 지금 이렇게 1단, 2단, 3단, 4단으로 조절이 가능하고, 자, 지금 에어컨은 정말 시원하게 냉매 많이 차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시거째 이렇게 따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구성은 원래 일단은 직물 시트인데 가죽으로 이렇게 한번 더 씌워놓으신 차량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먼지 일어날 일도 크게 없고, 이제 관리하시기도 아무래도 편하시죠. 이제 음료수 같은 것도 흘리실 때면 뭐 그냥 닦기만 하면 되니까. 하여튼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이 실내 옵션을 한번 안내를 해드렸고요. 자, 이 스파크 차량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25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00만 원대 이제 경차 중고차를 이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하게 이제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영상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랑 함께 이 쉐보레 스파크 차량 외관적인 상태, 그리고 엔진룸 구성, 그리고 실내 옵션이랑 구성까지 한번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 차량 정보들 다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의 연식은 2012년식입니다. 8년 정도 운행된 차량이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1년 10월 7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습니다. 또한 차량 등급은 LS 기본형 등급, 색상은 보신 바와 같이 브라운, 이제 밤색 브라운 색깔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사고 유무는 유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연료는 휘발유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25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쉐보레 스파크 LX 차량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